경제 환경 이슈를 빠르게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환경과 에너지의 투애니입니다. 혹시 엠제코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엠제코란 요즘 밀레니엄 세대와 Z세대를 통칭하는 엠지세대의 엠지과 에코의 합성어인데요. 기후위기와 환경을 삶의 주요한 가치관으로 삼는 엠지세대를 일컫는 말이라고 합니다. 엠지세대를 주도하는 유명 연예인들이 친환경 활동에 앞장서며 선한 영향력을 넓히고 있다고 합니다. 영국의 유명 배우인 엠마 왓슨은 친환경 패션 전도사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지속 가능한 패션 홍보대사도 맡고 있는데 공정무역이나 재활용, 업사이클링 등을 거쳐 탄생한 의류를 입고 대중 앞에 서서 친환경 의류를 전문적으로 알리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배우 겸 가수인 셀레나 고메즈는 환경 분야, 특히 수자원 쪽에 신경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셀레나 고메즈는 유니세프 대사로 활동하면서 팬과 함께 기부하는 플랫폼을 만들고 모금된 금액을 수인성 질병에 고생하는 빈곤국 아이들을 돕는 데 썼다고 합니다. 또한 각종 공연 수익금을 환경단체나 자선단체 등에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 논란이 많은 윌 스미스, 그의 아들 제이든 스미스는 배우이자 래퍼로 비건 환경운동가로도 유명하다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 윌 스미스와 함께 친환경 생수 브랜드 저스트 워터를 설립했습니다. 저스트 워터는 자연 용천수를 친환경 패키지로 담은 생수로 플라스틱 용기 대신 나무와 사탕수수 등 식물성 기반 소재를 사용해 기존 용기 대비 탄소 배출량을 칠십사 퍼센트나 줄인 제품이라고 합니다. 한국의 대표 글로벌 아이돌 bts 또한 친환경 엠제코 연예인으로 빼놓을 수 없습니다. bts는 이천이십일 년 유엔 총회에 참석해 연설 당시 친환경 원단으로 만든 옷을 입고 연단에 올랐으며 친환경 소재의 지속 가능성과 환경 문제 등을 알리는 연설로 세계의 이목을 받기도 하였고, 현대 자동차와 함께 미래 청정에너지 수소의 친환경성과 지속 가능성을 전파하는 글로벌 수소 캠페인을 진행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bts의 팬덤 아미의 행보도 대단합니다. 아미는 지난 몇 년 동안 한국뿐 아니라 필리핀을 비롯한 해외까지 멤버들의 이름으로 많은 나무를 심고 홍수를 입은 인도 지역 사회를 위한 구호기금을 마련하기도 하였습니다. 또 bts 멤버들의 생일이 되면 세계 각국에서 생일을 기념해 환경단체 및 동물보호단체에 기부하는 행렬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재활용, 폐기물의 에너지화, 폐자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환경뿐만 아니라 열분해 방식을 이용하는 기업의 기술 발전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환경과 에너지의 투엔이었습니다.